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주 수업은 우리가 LMS에 동영상 올리는 걸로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. 우리가 이제 두 가지 공지사항이 있는데, 개교기념이고 정식적인 이제 우리 동영상 강좌 등록을 하고 수업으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강좌를 잘 전체적으로 다 들으셔야 출석 인정이 됩니다. 그리고 요 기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 동영상 강의 25분으로 진행을 하고요. 나머지 시간은 보고서를 작성을 한 걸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보고서는 A4 용지 한 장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여러분들 전체 나머지 시간을 인정해 주는 것 같습니다. 시간당 25분이니까 나머지 시간을 이제 A4 용지 한 장으로 인정을 해주는 것 같은데, 그래서 보고서를 제출하면 그걸 갖다가 등록 이제 해주는 걸로 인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천상 우리가 다음 주에 중간고사 기간이에요. 그래서 중간고사 공지를 두 번째로 하면서 오늘 수업은 앞전에 했던 내용을 좀 리뷰 해드리고 거기에서 시험 문제가 나올 거를 찍어주는 걸로 대처를 하고요. 여러분들이 공부 그 범위 내에서 공부를 하고 그 내용을 A4 용지에다 정리를 해서 등록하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미리 다음 주 시험 볼 거를 공부해서 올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공부하면서 기간은 뭐 우선은 일주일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것 같은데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주어진 기간 안에 정리해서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내용 정리하는 거는 제가 작성을 해서 올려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우리 앞전에 이제 PPT 자료의 강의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photo transistor의 내용까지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 그래서 PN 접합 뭐 이런 내용까지 쭉 했었는데, 사실 이제 요 과목 자체가 원래 마이크로 프로세서 약간 겸해서 이제 할 수 있는 과목이다 보니까 센서 파트는 우리가 꼭 필요한 거 위주로 좀 하고요. 여러분들이 좀 알아둬야 할 깊은 내용까지 좀 설명을 하고요. 원래 얘가 책 자체는 여러분들 봐서 알겠지만 이렇게 각각의 센서들에 대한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센서 하나 그냥 기본적인 특징만 배우면 금방 넘어가죠. 근데 이제 약간 더 구체적으로 더 들어가 있다 보니까 다양한 형태의 센서가 언급이 돼 있죠. 그래서 우리가 그 센서들에 대한 전반적인 그 내용들이 이제 그 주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그 앞으로는 중간고사 끝나고부터는 간단하게 설명드리고, 차후에 우리가 이제 마이콘 가지고 이제 직접 인터페이스를 해서 쓰는 부분에 대해서 또 실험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테스트를. 근데 뭐 인원이 많아서 실습 장비가 다 안 되기 때문에 서로 뭐 이렇게 두 사람 세 사람씩 이렇게 해서라도 한번 해보는 걸로 그렇게 가려고 한 예정이에요. 자, 그러면 우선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부분까지 이제 시험을 낼 계획인데요. 요 앞에 1장과 2장, 그죠? 광센서 2장까지, 2장에 아마 중간까지 우리가 수업이 나갔는데요. 요 뒤에 있는 내용들은 이제 수업 시간에 또 잠깐 또 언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책이 너무 광범위해서 우리가 꼭 필요한 부분만 잡고 이렇게 넘어갈 건데요. 이 뒷부분은 우리가 안 나가서 그 부분까지는 뭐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우리가 수업 한 대까지만 나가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
자, 우리가 앞전에 봤던 PPT 자료를 열어보시면, 네. 전자소자하고 각종 센서 파트를 우리가 했었는데요. 그거 열어볼게요. 네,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전자소자. 네, 이렇게 올려있네요. 자, 요 앞에 있는 전자소자의 부분에서는 우리가 요 능동소자, 수동소자에 대한 의미에 대한 내용이 중요했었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정립을 좀 해놓을 필요가 있고요. 중간고사까지는 뭐 좀 그렇게 그 범위가 너무 넓지는 않아서 심플하게 낼 계획입니다. 그래서 능동소자하고 수동소자가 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정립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부품 사용 시 고려되어야 할 사항들이 뭐가 있는지, 이건 부품에 관련된 거예요. 센서는 아니고요. 그래서 부품을 사용하는데 고려되어야 할 사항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좀 정립을 좀 하시고요. 그래서 이제 부품 종류, 그 다음에 부품의 규격, 최대 정격, 외형과 크기, 발열의 이제 고려 부분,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. 전자 부품을 선정을 할 때는.
좀 알아놓도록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수동소자의 이제 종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수동소자는 RLC 기반으로 해서 세 가지 타입이 있다 했죠. RLC. 그래서 요 수동소자에 대한 내용을 좀 잘 알아두시고요. 저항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, 저항이라고 하는 건 뭐고, 어떤 형식으로 쓰더라. 그래서 저항의 종류도 또 많이 다양하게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항값이나 이런 것들은 뭐 여러분들이 워낙 잘 배워와서 다 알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뭐 이런 것까지 되지는 않을 거고. 그 다음에 그 저항에서의 요 특성과 사용법이 있었죠. 얘는 이제 저항에 관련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저항은 항상 일정한 값을 유지하고 있는 저항을 우리가 이제 이상적인 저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실제 사용할 때는 조건에 따라서 다양하게 변화를 갖는 게 또 저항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사용법에 대해서 주의가 좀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첫 번째는 정격, 전력, 온도 계수, 주파수 특성, 열화현상, 잡음 특성, 이제 요게 우리가 검토해야 할 부분이다 라고 하는 거였었죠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꼭 정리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요. 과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리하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각종 부품에 대한 거에 대한 정리하는 거, 이렇게 이제 정리 낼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어쨌거나 요 RLC 중에 R 같은 경우가 제일 쉬우면서도 중요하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센서 인터페이스를 하던, 센서에 뭔가를 설계하던, 사용법을 배우던 여기에 중요도가 들어가 있습니다.
그래서 저항은 다양한 종류가 있다. 이 종류는 사실 알 필요는 없습니다. 아시겠죠? 뭐 메탈 필름 저항, 뭔 저항, 뭔 저항 이렇게 이제 다 우리가 요 저항의 구조 뭐 이런 것까지는 알 필요는 없어요. 깊게 그냥 한 번 정도 쭉 훑고 지나가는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로 나오는 게 이제 가변 저항이었었죠. 사실 요 PPT 자료에 있는 내용 외에 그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외에 별도로 또 제가 그 필기 시험을 보면서, 그러니까 필기를 하면서 정립을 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. 사실 그 내용 위주로 가는 게 정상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그 앞에 가변저항 제가 필기해드렸던 그 수업하시면서 정리했던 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. 가변저항이라고 하는 건 뭐고, 가변저항의 종류는 어떻게 돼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. 그래서 가변저항은 이제 탄소 피막 저항, 그 다음에 금속 피막 저항, 코일 저항, 뭐 이렇게 저항기가 있는데, 이제 그 중에 우리가 볼륨 타입, 가변저항 같은 경우는 이제 볼륨 타입으로 되어져 있는 타입, 반고정 타입, 뭐 이렇게 이제 나뉜다고 얘기를 했었고요. 그래서 요 손잡이에 따라서 이제 위치를 결정하게 되는데, 사실 요 가변저항이 어떻게 보면 센서라고 보셔도 되겠죠. 그래서 일정한 이제 위치 제어할 때도 사실은 이 저항값 가지고도 하기도 합니다. 가변 저항 가지고. 예전에는 주로 이제 요 볼륨을 돌려서 소리 조절하거나 이럴 때 많이 썼죠. 그리고 반고정 타입인데요. 반고정 타입은 그 볼륨 타입은 요즘 아두이노나 뭐 이렇게 실험할 때 좀 편하게 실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요 볼륨 타입들은 최근에 또 많이 써요. 예전에는 안 썼는데 아마 눈에 좀 보기 쉽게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대단해요. 이런 옛날 타입들을 갖다가 중국에서 아두이노가 시장이 열리면서 거기에 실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볼륨 타입의 저항들을 엄청 공급을 했죠. 사용량이 많이 줄었을 텐데 아두이노 때문에 더 이게 확대가 된 그런 게 가변저항이었었죠. 거기다가 또 요 반고정 타입들도 많이 확산이 됐는데, 여기에 요 타입하고 요 타입 이렇게 나뉘죠. 그리고 요 중간에 요 타입, 껍데기가 없는 타입, 이렇게 세 가지가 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. 드라이버를 돌려서 이제 움직이지 않는 데까지 가거나 하는 타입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한 바퀴 삥 돌려서 다회전을 하는 형태도 있다. 그래서 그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가변저항은 결국은 센서의 원리하고 유사하게 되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눈여겨두고 요 가변저항을 활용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. 센서하고도 같이 붙어 있어요. 왜냐면 정밀 제어를 해야 하잖아요. 그래서 약간씩 이렇게 조절을 해서 맞춰야 하거든요. 그래서 가변저항은 센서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. 뒤에서 또 인터페이스 할 때 다시 설명을 하긴 할 겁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. 그 다음에 콘덴서인데요. 콘덴서는 앞전에 콘덴서 종류 설명드렸는데, 콘덴서도 센서하고 같이 붙여서 우리가 인터페이스 회로를 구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콘덴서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. 어떤 특징과 어떻게 회로를 설계하는지, 그 다음에 어디에다가 이걸 적용해서 쓰는지, 각각에 대한 특징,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. 그래서 소형 동조 회로용, 그 다음에 고주파 바이패스용, 그 다음에 저주파 바이패스용, 이렇게 이제 전해 콘덴서, 바이패스 콘덴서가 있다. 사실 제일 많이 쓰는 건 이 두 가지가 제일 많이 쓸 겁니다.
정리가 좀 필요하고요. 콘덴서도 전핵 콘덴서 이거는 뭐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그냥 스킵하도록 하시고요. 그 다음에 탄탈 콘덴서. 탄탈 콘덴서는 아주 또 많이 쓰고 있는 콘덴서 중에 하나죠. 요거는 좀 여러분들이 읽어서 특징 정도는 좀 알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센서하고는 관계없다고 치지만 요것도 우리 센서 모듈을 설계하거나 센서 모듈을 사용해서 응용하거나 할 때 아주 많이 사용되니까 보도록 하시고요. 여기에 보면 온도 특성인데요. 온도 변화에 따라서 용량이 변화한다. 주로 용량이 변화하지 않을수록 특성이 좋다고 말한다. 주파수 특성은 모든 전핵 콘덴서보다 다른 전핵 콘덴서보다도 우수하다. 어떻게 보면 이 탄탈 콘덴서가 이제 전에 그 일반 콘덴서보다는 주파수 특성이 좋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일반 알루미늄 전핵 콘덴서, 이게 그 전핵 콘덴서는 뚜껑 자체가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케이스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전핵 콘덴서에서 발생하는 스파크 현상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요 탄탈 같은 경우는 덜 나오는. 그래서 주로 신호의 파형을 중시하는 그런 아날로그 신호계에서는 탄탈을 사용하는 것이 정식이죠. 일반 전핵 콘덴서를 쓰시면 안 돼요. 그 부분만 좀 체크해 두시고요. 스파크하고 이런 불필요한 파형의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는 전핵 콘덴서도 충분하지만, 전핵 콘덴서는 요 알루미늄 통 케이스로 되어 있다 보니까 거기에 약해요. 그래서 그때는 탄탈 콘덴서를 써줘야 한다 라고 하는 거를 꼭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. 당연히 탄탈 콘덴서도 전핵 콘덴서의 대용이기 때문에 유극성 콘덴서입니다. 극성이 있어요. 나머지는 뭐 쭉 여러분들이 훑어보시고요. 세라믹 콘덴서 또 중요하죠. 이것도 여러분들이 탄탈 콘덴서, 세라믹 콘덴서, 적층 세라믹 콘덴서, 요 특징들은 좀 한번 좀 더 읽어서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.
Stirol 콘덴서도 가끔 써요. 가끔. 그러니까 한 번 정도 읽어서 정리를 좀 해보시고요. 슈퍼 콘덴서는 전압을 충전하는 용도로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또 아주 심심치 않게 우리 전자 소자 중에서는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시적으로 전압을 충전해서 좀 장기간이라고 하는 거는 뭐 충전지처럼 오래 가는 건 아니고요. 일반 콘덴서보다는 좀 더 쓸 수 있는 거죠. 1분, 2분 뭐 이렇게 예를 들면. 얘들은 슈퍼 콘덴서이기 때문에 스파크가 많이 터지니까 조심해야 돼요. 나머지 마일라 콘덴서, 이것도 많이 쓰고 있는 콘덴서니까 한번 정도 훑어보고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가변 용량 콘덴서가 있다는 거. 요 콘덴서는 가변을 할 수 있는 거죠. 콘덴서 값을. 그래서 주로 주파수 조정용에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좀 알아두시고요. 한번 정도 쭉 읽어보세요. 우선은 뭐 기말 중간고사 때 그리고 각각에 대한 정리가 좀 필요합니다. 그 정리를 좀 읽어보면서 여러분 나름대로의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air varicon, polyvaricon, 그 다음에 트리머 이런 것들이 있다. Air varicon은 이렇게 요 중간에 축을 돌리면 이거하고 밑에하고 같이 포개져요. 요 안에도 지금 포개졌잖아요. 밑에 부분도. 그래서 공기 중에 있는 그거를 이용해서 콘덴서가 만들어졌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polyvaricon은 이렇게 예전 이제 라디오에, 이거 다 라디오 주파수 변경할 때 썼거든요. 얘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요 사각형 안에 얘도 이런 개념처럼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쇠가 아니고 얘는 안에 이제 필름 형태로 같이 겹쳐져 가지고 도는 타입이었었죠. 참고로 안 오세요. 트리머도 돌려서 전에 콘덴서 값에 주로 주파수 변경할 때 많이 썼던 타입이니까 이것도 이름이나 이런 건 좀 알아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앞에 그 부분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전자의 그 특징, 그 다음에 그 저항의 사용 용도, 그 다음에 저항의 종류, 지금 설명하지 않은 앞전에 우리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array 저항, Array 저항도 설명을 드렸었죠. 그 내용은 여기 강의 자료에 빠졌는데 수업 시간에 들었던 분들은 array 저항에 대한 특징이나 형태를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것도 같이 정리를 좀 해놓고 그걸 시험 볼 때 필요하면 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 앞에 부분 내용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그 스터디를 좀 하시고요. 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강의 첫 번째 강의의 과제로 내용 정리해서 올리는 걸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숙제 내용은 다시 정립해서 올려드리도록, 과제 내용의 정리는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참고로 A4 용지 한 장에 정리하는 겁니다. 프리하게 정리하시면 되니까요. 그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정리된 내용은 결국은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볼 때 또 중간고사를 준비하는 그런 내용이니까 차근차근 정리해서 준비 해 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좀 쉬었다가 그 다음 내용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